안녕하세요, 여러분에게 전략 재미 꿀팁을 알려줄 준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뭘 해볼 거냐면은 상점에 이 코알라 니타가 계속 떠 있어요. 지금 46일 남았죠? 이거 개인적으로 좀 이쁘지가 않아가지고 제가 안 샀거든요. 근데 상점에 계속 떠 있으니까 신경 쓰여가지고 구매해서 없애버리도록 하겠습니다. 개인적으로 니타 스킨 중에서는 이 시바견 니타가 원탑이고, 우선 이 코알라 니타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그 니타는 그렇다 쳐도 이 곰돌이가 조금 오바인 게, 곰돌이가 이 걸치고 있는 이 옷이 저는 좀 별로인 것 같아요. 그냥 애초에 아무것도 안 입고 있는 코알라였으면 어땠었나 하는 좀 아쉬움이 남거든요. 자, 한번 경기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외형도 이게 좀 뭔가 뭐라고 해야 되지? 약간 좀 촌스럽다고 해야 되나? <laughs> 좀 복장이 촌스러워가지고 저는 이거 안 샀거든요, 여태까지. 그리고 이 곰돌이도 이 코알라가 이게 막 주황색깔 뭐 걸치고 있어가지고 이거 개인적으로 조금 뭔가 이 스킨을 대충 만든 느낌이 없잖아 있어요. 야, 일로와봐, 일로와봐. 야, 조심해야 돼. 아유, 그거 먹겠다고? 일로와, 일로와. 따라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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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간다. 한 대만 더, 한 대만 더. 아우, 야야, 야야, 거기 좀만 서봐. 잠깐만. 아, 야, 좀만 서봐, 좀. 아, 못 잡는다 이거. 아, 야, 거기 대기하고 있는 누구 없어? 아무도 없고. 야, 저 운 좋네. 어? 아, 이거 못 잡고 일단. 자, 이렇게 한번 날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궁극기 써가지고. 저 주황색깔 저 옷. <laughs> 잠시만, 이거 어디 갔냐 얘? 저 주황색깔 옷이 그러니까 뭔가 좀 아저씨 같아. 그래가지고 이쁘지가 않아요. 그리고 저는 제가 제일 이쁘다고 생각하는 시바견 니타 스킨이 있기 때문에 굳이 이거 살 필요성을 못 느꼈는데, 야, 뭐냐 뭐냐, 어디가? 어디가 정신 못 차리고, 궁 함부로 쓰는 거 아니야. 야, 잠시만. 야, 일로 안 돼, 일로 안 돼. 오케이, 오케이. 와, 야, 죽는 줄 알았다. 와, 진짜 아슬아슬했죠? 자, 3명 남았어 벌써? 뭐 했다고 벌써 3명이 남았니? 자, 저기 보 보였고, 보 저기 있고, 보 저기 있고, 나머지 한 명. 그 모티스 아니냐? 아까 그 살아간 모티스? 그 모티스 지금 존버하고 있을 거거든요. 딱 느낌이. 얘 어디 갔냐, 얘 한 명? 어디 있어, 어디? 어디 있어? 얘 모티스 먼저 잡자. 이거 모티스 있어, 분명히 있어. 모티스 잡힌 걸 못 봤는데? 잠깐만, 보밖에 안 보이냐? 야, 나머지 한 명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이거 뭐냐? 이거 곰돌이 소환해야 되나 지금? 코알라 소환해야 되니 이거? 알라알라 코알라 소환해야 돼? 아, 잠 저기 있다. 모티스 역시 존버하고 있죠? 자, 이거 각 보다가 쟤네 둘이 싸울 때쯤에 알라알라 코알라 소환하면서 뒤통수 치겠습니다. 그렇지. 알라알라 코알라 소환! 응, 잘 가고. 야, 뭐야, 지들끼리 싸우다 죽어버리죠? 네, 확실히 스킨이 이쁘지가 않아요. <laughs> 이 판만 하고 다시 시바견 니타 스킨으로 플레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래서 안 살라고 했는데 좀만 신경 써서 만들어주지. 아, 좀 아쉽네. 야, 이거 두 개 일단 먹고.
좋았다. 그리고 니타가 좀 좋은 게 여러분들, 이 ammo 차는 속도가 굉장히 빨라요. 다른 brawler들에 비해서 ammo 차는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좀 공격하는데 부담이 없고. 그렇지, 니들끼리? 고맙다, 야. 오, 야, 잘 먹고 갈게. 그 공격하는데 좀 부담이 없고, 이 판정이 생각보다 좋습니다. 이 판정이 안 좋고, 야 잠시만, 한 대도 안 맞냐 왜? 판정이 <laughs> 분명히 좋았는데? 야, 어디까지 오냐, 어디까지 와. 이거 봐, 판정 좋죠? 자, 이런 식으로 이 공격 판정이 생각보다 좋습니다. 야, 안 맞을 것 같은데 맞는 약간 그런 느낌 아시죠? 야, 저 대릴? 대릴 좀 만만하다. 지금 제가 7개 먹었기 때문에 솔직히 좀 무서운 애는 별로 없어요.
안녕히 계세요.
뭐 어디가, 어디가? 야, 궁을 왜 그렇게 쓰니 너? 궁 그렇게 쓰면 너 죽어 임마. 어? 어? 잘 가고. 9개 고맙고. 자, 각 보다가 한번 날려볼까요? 곰돌이 한번 날려볼게요. 알라알라 코알라? 코알라 한번 날려보고. 띠용. 아, 야, 너무 이쁘지가 않아. 이렇게 아저씨같이 걷냐 얘. <laughs> 너무 아저씨 같은데 느낌이? 오, 야, 뭐야. <laughs> 야, 셸리 뭐하냐. 야, 일로와봐, 일로와봐, 일로와봐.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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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안 아파, 안 아파, 안 아파. 아, 우리 코알라랑 싸우기 하고 싶은데 체력이 없네. 아쉽네. 자, 니타 스킨 다시 시바견 니타로 체인지 해줍니다. 이게 진짜 넘사벽으로 귀엽습니다. 자, 한번 볼까? 저도 니타를 진짜 오랜만에 플레이하는 거거든요. 니타 잘 안 쓰는데, 야, 이거 일단 공격 모션부터 다르죠? 이 비싼 게 역시 다 이유가 있어. 이거 제가 이거 구입했을 때 얼마인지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는데 굉장히 비쌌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근데 역시 비싼 데는 다 이유가 있다. 자, 일로 와봐. 야, 일로 와봐. 판정 좋고, 판정 좋고, 판정 너무 좋고. 잘 가고. 자, 그리고 이 니타 스킨 뺑글뺑글 돌아주면서 약 올려주면서 그 시바견 니타가 진짜, 진짜 졸기입니다. 졸기. 세상에서 제일 귀여운 것 같아. 자, 빨리 궁극기 모아가지고 제가 소환해 보도록 할게요. 야, 어디 갔냐 애들 다. 니타가 이 showdown에서 좀 많이 안 쓰이는데 저는 나쁘지 않은 brawler 같아요. 플레이해보니까 이 후반에 1대1 상황에서도 딱 궁극기만 있으면 진짜 엄청 유리해지거든요. 자, 잡아주고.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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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셸리야 잡아. 아, 내가 잡을게. 자, 곰돌이 소환. 니타 시바견 소환. 졸기, 졸기탱, 졸기탱. 야, 빨리 공격해. 근데 거의 뭐 맷집 역할이죠. 야, 맞다가 끝났는데? 오, 야, 잠깐만. 야, 야, 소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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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환. 야, 야, 공격해, 공격. 야, 미안하다. 미안해, 미안해. 너 버릴게. 어쩔 수 없어. 아, 야, 이거 좀 공격을 했어야 되는데 아무것도 못해버리죠? 저 살았다는 게 중요해. 살아야지 또 소환도 하고 그러지 않겠습니까? 야, 나머지 한 명 어디냐? 아, 잠시만요. 나머지 한 명이 일단 또 존버하고 있어서 이거 싸우면은 손해거든요? 저 위협해주고. 어디 있어, 어디? 나머지 한 명.
아, 이거 느낌 쎄한데? 이렇게 저희 둘이 대치 상황 하면 안 좋거든요. 이게 3명 있을 때. 아, 저기 숨어 있었네, 로사. 예, 각이다, 각이다. 잡아야 돼. 각 나왔을 때 잡아야 되거든요. 그렇지. 좋았어. 자, 일단 체력 채우고 곰돌이 소환하는 순간 공격해주고. 아, 체력 먼저 채워야겠다. 체력 먼저 채우고. 야야야, 저리가, 저리가, 저리가. 오, 이걸 빠져준다고? 이걸 빠져준다고? 너무 고맙고. 너무 고맙고. 자, 야, 알아서 싸워. 알아서 싸워. 뺑글뺑글 돌게. 가라, 시바견. 그렇지. 아, 무쇠팔 아주 좋아. 하이퍼베어 이 스타파워가 진짜 이 딱 붙었을 때 곰돌이 무쇠팔 아시죠? 팔 근육 장난 아닌 거. 야, 일로 와봐. 아, 잠깐만. 그냥 먹자, 먹자. 오, 이걸 먹여준다고? 고맙고. 이걸 먹여줘? 야, 그만 쫓아와. 그만 쫓아와. 야, 잠시만. 얘 왜 정신 못 차리냐? 너 그럼 죽어, 임마. 어? 어? 아니, 왜 정신 못 차려가지고 왜 쫓아오는 거야, 이거? 어? 고맙고. 덕분에 큐브 3개 됐다. 이게 니타가 약간 좀 만만하게 보이는 게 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저도 니타를 상대할 때 이게 뭔가 좀 만만해 보이거든요? 근데 니타 공격력이 여러분들 생각보다 세요. 이 사거리도 길고 만만하게 보다가 진짜 골로 가신 경험들 다 있으실 겁니다. 발리? 아우, 잠시만. 이건 잡기 힘들 것 같은데? 자, 일단 피해주고. 한 번만, 한 번만 더 들어와봐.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좋았어. 야, 근데 저 옛날부터 이게 궁금한 게 있었는데 이 니타 공격이 뭔지 모르겠어요. 이거 뭐 기공포인가? 이게 뭐야? 이게 뭐 에너지파 같은 느낌인가? 이 공격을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좋았고, 맥스 일로와. 정신 못 차리죠? 그 다른 애들은 뭔가 공격할 때 이게 뭐로 공격하는지 알 것 같은데 니타는 모르겠어요. 이게 뭔가 지진을 이용해서 공격하는 건가? 자, 몸빵 세워주면서 자, 따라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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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양각 잡자. 곰돌아, 양각 잡자. 아, 곰돌이 아니고 시바견이죠. 일로와. 한 대만 더. 한 대만 더. 잘 가고. 자, 8개 먹었고 나머지 한 명 누구야? 어딨어, 어딨어? 자, 내려간다, 내려간다. 오, 야야, 잘 가고. 아유, 그 뛰어봤자 벼룩이지, 임마. 아, 이거 너무 스무스한데 지금? 경기가 지금 계속 1등만 하고 있어가지고 재미가 없을 정도예요. <laughs> 셸리 일로 와봐. 셸리 금방 잡죠. 이 니타가 또 셸리 같은 애들 잘 잡거든요. 이 거리만 유지해주면서 그만 쫓아와. 큐브 먹을... 얘 왜 이래. 야, 큐브 먹으려고 죽어버리네 그냥. <laughs> 큐브랑 목숨이랑 바꿨죠? 저래서 큐브에 눈 멀면 안 돼요, 여러분들. 아, 근데 좀 아깝다. 큐브 하나 뺏겨버려가지고 3개 될 수 있는 거였는데 지금 2개밖에 못 먹었네. 자, 쭉 올라갑니다.
자, 애들이 이제 한두 명씩 사라지기 시작할 타이밍인데, 야, 요거 개꿀. 요거 먹어줘야 돼. 오, 야, 저 위에도 있어? 야, 여기 뭐야, 여기. 그린벨트를 묶였니? 왜 애들이 오질 않아? 덕분에 너무 고맙고 잘 먹고 가고. 아, 잠시만. 야야야, 이거 먹으면 안 되겠냐? 한 대만 치면 궁극기 차는데. 그래, 그래, 그래. 좋았어. 크로우 좋았어. <laughs> 덕분에 먹었다. 자, 니네들 이렇게 싸우고 싸우고 나 그냥 밑으로 내려갈게. 한 대만 치면 궁극기 모아가지고 한 대만 딱 치면 좋은데 아무도 없냐? 아무도 없어? 아무도? 아, 여기 없네. 잠시만. 크로우 먼저 잡자. 크로우 이런 애들은 미리미리 잡아놔야 돼. 나중에 저 독 데미지 한번 맞을 때마다 진짜 짜증나거든요. 스트레스 받는데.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아, 이거 들어오면은 궁 써가지고 역관광 시킬 수 있는데. 뭐야, 얘 왜 이래. 궁 쓰냐 이거? 너 궁 쓰냐 이거? 이거 레온 궁 쓴 거 같은데 잠시만. 궁 썼다. 아, 내가 궁 썼고. 그 니들끼리 싸우고, 니들끼리 싸우고. 자자, 곰돌이 앞세워가지고 간다. 시바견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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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케이, 셸리 나오고. 어우, 야, 궁 셸리 너무 아프고. 잡았다. 좋았어. 저 밑에 레온, 위에 8비트. 자, 니들끼리 싸우고. 쟤네들이 티밍만 안 하면 되거든요. 티밍할 생각 없어 보이고. 야야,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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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8비트 잡아. 양각 잡아, 양각 잡아, 양각 잡아, 양각. 오케이, 나이스. 잡았고. 자, 먹고 빠집니다. 체력 채우고 살짝 빠져준 다음에, 자, 궁 쓰면은, 아, 잠시만. 체력 좀 더 채워야 돼. 자, 됐어. 이제 궁 쓰면 돼요. 궁 쓰고 가자, 곰돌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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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무쇠팔 보여줘. 그렇지. 아주 좋아. 아, 뭐야. 니네 둘끼리 싸워. 나 구경할게. 자, 면역, 면역, 면역 뜨지만, 야, 무쇠팔 시바견 장난 아니죠? 잘 가고. 이거 뭐 포켓몬이 대신 나와서 싸워주는 것 같네. 자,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간만에 조금 니타로 플레이를 해봤는데 이거 왜 진작에 안 했을까 싶을 정도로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코알라 스킨은 조금 많이 아쉬워요. 역시 시바견 스킨 미만 잡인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이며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